다른 사람의 단점을 험담하지 않는 것이 좋다. 누군가를 욕하는 것은 나 자신을 부정적으로 보이게 하고 명성을 손상시킬 수 있다. 비록 험담을 통해 다른 사람과 유대감을 형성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지라도 특히 신뢰가 중요한 사회적인 상황에서는 나에 대한 의심과 불신을 불러올 수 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할 수 있으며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빠르게 퍼져나가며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만약 누군가에게 반대하거나 잘못되었다는 점을 알려줘야 할 때도 직접적인 비판을 피하고 재치 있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들의 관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상황에 공감하며 건설적인 방법으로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이야기해야 한다. 불필요한 조언이나 비난을 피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행동은 관계를 손상시키고 상호 간의 신뢰와 존중을 떨어뜨릴 수 있다. 그 대신 진정한 지지와 격려를 통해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사정과 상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인의 행동에 대한 의견이나 조언이 항상 필요하거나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그들의 이야기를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것뿐이다. 또한 자신의 약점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이 좋다. 말에는 위험이 따르는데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여 자신을 상처 입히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와 천 사람의 귀로 퍼지게 된다. 질병은 이물질이 들어가고 화근은 이물질이 나오는 것처럼 꼭 약점을 모두 드러내야 할 필요는 없다. 깊은 우정이 없는 사람과는 깊은 대화를 나누지 말아야 한다. 말은 한 번 내뱉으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신중해야 한다. 말하기 전에 그 말이 적절하고 후회할 일이 없는지 한 번 더 생각해야 한다. 말이 많다고 해서 인기를 얻거나 더 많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무심코 한마디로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과 이미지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들려줘도 괜찮은 말과 숨겨야 할 이야기가 있다. 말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상대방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 사람의 인격에 대한 확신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타인의 불행을 은밀히 즐긴다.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의 목표에 대해 말하지 않는 것이 좋다. 비록 타인의 조언과 지지를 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사람들은 종종 서로 다른 의견과 관점을 가지며 각자의 경험에 따라 상대적인 판단을 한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해보지 않은 사람의 조언이다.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근거 없는 판단과 평가에 발목을 잡힐 필요는 없다. 최종적으로 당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당신이 목표를 향해 어느 정도 진전을 이룰 때까지 목표를 혼자서 알고 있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 목표를 너무 일찍 논의하는 것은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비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진정한 노력을 방해할 수 있다. 당신의 목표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비판이나 의심을 받을 수도 있다.